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동법 카페 on. 아, 오늘 어떤 주제를 준비해 주셨나요?
어, 오늘은 이제 그 고정 오티, 고정 이 시간외 수당, 이게 이제 통상임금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고정 오티. 음, 아, 예. 그러면 아, 해당 내용에 대한 사실관계 먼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가 이제 시간외 근로수당을 산정을 할 때 보통 이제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산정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쵸?
예.
근데 이제 시간외 수당 자체를 통상임금으로 보진 않고 있는데, 그쵸?
그렇죠. 그러면 이게 순환 참조 같은 개념, 이제
예. 그렇죠. 예. 근로자들이 시간외 근로수당 자체가 통상임금에 산입돼야 된다고 주장하는, 주장했던
그거는 약간 시간외가 없거나 아니면 형식적으로 운영되다 보니까 이게 사실상 기본급하고 크게 차이가 없다.
형식적, 그렇죠.
뭐 이렇게 주장을 했나 보네요.
맞습니다. 예. 사실관계를 좀 보면 회사는 이제 월급제 근로자들에게 기본급 외에 시간외 수당 명목으로 어, 기본급의 이십 퍼센트 상당 수당을 지급했고요.
예.
그리고 근로자들이 연장 근로나 뭐 야간 근로를 하더라도 별도로 수당은 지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면에 어, 시급제, 일급제가 아닌 시급제 근로자들에게는 기본급 이십 퍼센트를 지급하지 않고 이제 실제 연장 및 야간 근로에 대해서 수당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러, 그렇게 이제 쭉 운영을 해오다가 구십사 년경에 회사가 이제 한번 기본 틀을 바꿨어요. 임금에 대한 기본 틀을.
음,
그래서 기본급 이십 퍼센트 상당액의 수당을 지-, 시급제 근로자들에게도 지급을 했는데요.
음,
그러면서 명칭을 바꿨습니다.
음, 음,
자기개발비로. 그리고 월급제 근로자들에게도, 어, 명칭을 바꿔서 자기, 자기개발비로 이 수당을 변경해서 지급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다가 이 회사가 이제 이천사 년경에 노동부 특별근로감독을 받게 됐는데요.
음,
특별근로감독이라는 거는 이제, 어, 정기 감독 외에 이제 무슨 특별한 사안이 있을 때 이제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이 특별근로감독 때 지적사항으로, 어, 사무직 근로자들의 시간외 근로에 대해서, 어, 명확하게 지급이 되고 있지 않다, 수당이 지급되고 있지 않다라고 지적을 받아서 이천오 년부터는 월급제 근로자들에게도, 어, 시간외 근로수당으로, 그리고 또 시급제 근로자들에게도 시간외 수당으로 이렇게 고정, 고정 시간외 근로수당을 지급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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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번 처음에는 고정적으로 시간외 근로수당을 지급했다가 이제 자기개발비 명목으로 바꿨다가 동일한 수당이 다시 이제 시간외 근로수당으로 변경된 거죠.
예, 음, 음.
예.
그러면 이 사건에 대한 쟁- 쟁점이 되는 사안들은 뭐였나요?
이 시간의, 고정적인 시간외 근로수당이 통상임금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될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만약에 통상임금에 해당한다고 한다면 통상임, 그 시간외 근로수당 실제 계산을 할 때 또는 이제 연차수당 계산을 할 때, 어, 고정 오티가 포함된 금액으로 계산을 해야 하는 거죠.
음, 예, 예, 음, 그것뿐만이 아니고 혹시 또 고정 오티를 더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겠죠?
그런 상황도 그렇죠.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고 또 추가한다면 퇴직금까지 예, 추가적으로 이제 지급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
어, 음, 음, 예, 예. 그러면 법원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봤나요?
그래서 고등법원에서는 그 어, 고정적인 오티를 고정적 시간외 근로수당을 통상임금이라고 봤습니다.
음, 통상임금이다.
네.
예.
그러니까 어, 최근에 저희가 이제 노동부나 법원이나 좀 과거와 달라진 점이 어, 통상임금의 범위가 계속 확대되고 있는 추세잖아요.
음, 그렇죠.
법원도 이 획기적으로 이 고정 오티에 대해서 통상임금이 맞다.
음,
사전에 주기로 정해진 금액이다.
예.
라고 본 것이죠.
음.
네. 근데 이제
그러면 그렇게 결정을 했다라면 참 그 뒤에 뒷수습이 걱정이 되네요.
그렇죠. 이제 회사가 막대한 금액을 한 번에 이제 임금으로 지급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예.
근데 이제 반면에 대법원에서는 이 고정, 고정 시간의 수당이 통상임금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음, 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포괄임금하고 고정오티 개념은 조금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음,
포괄임금하고 고정 오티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음.
그 부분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어, 포괄임금이라고 하면은 이제 월급여 총액, 뭐 삼백만 원이라고 했으면 삼백만 원 전체에 모든 뭐 법정 수당이 다 포함이 돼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포괄임금 계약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이에 반해서 고정오티 계약은 정확하게 연장, 야간, 휴일 뭐 몇 시간분이 들어가 있고 얼마, 예를 들어 열 시간에 대해서 뭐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금, 시간과 금액이 산정돼서 어, 계약을 하는 게 고정오티 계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포괄임금은 약간 어, 뭉뚱거려 가지고 어바웃으로 이제 계약을 하는 거고, 이에 반해서 고정오티는 조금 더 총액은 동일할지 모르겠지만 세세 항목에 대해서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명시를 해주는 게 고정오티 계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방금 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이제 저희가 이 판례들을 보면 법적인 리스크가 있는 쪽은 아무래도 포괄임금 쪽이 좀 더, 예, 그렇죠.
음. 더 크죠. 예.
예.
포괄임금은 제한적인 조건에 한해서만 인정이 되는 거고, 고정오티는 일반적으로 인정이 된다고 보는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보기도 해요.
그렇죠.
왜냐하면 어, 어떤 사업장들은 고정오티가 아, 뭐 삼십 분 한 시간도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거의 칼퇴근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사업장의 이 급여 내역을 볼 때는 뭐 주 열두 시간, 뭐 월 오십이 시간까지 고정 오티로 이제 산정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왜 이렇게 하셨냐라고 여쭤보면 어, 포괄임금, 아, 죄송해요. 통상임금을 낮추기 위한 방법이었다.
네.
그렇게 이제 자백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좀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네.
우리가 어, 우리 고정 오티든 포괄임금이든 실질적인 근로시간을 좀 예측을 하고 이에 대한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상호 합의하에 어, 약속을 하거나 미리 포함해서 지급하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겠지만 전혀 연장 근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포, 통상임금을 낮추기 위한 방법, 통상임금을 인위적으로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한다는 거는 그 조금 문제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죠.
예.
대법원이 이제 그 고정적 오티가 고정적 시간외 수당이 통상임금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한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 한번 보면, 어, 이제 소정근로 시간에 통상적으로 제공하기로 정한 근로 대가로 볼 만한 자료가 없다.
음. 음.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음. 통상임금의 성질하고 조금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이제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외 근로수당에서 자기개발비에서 다시 시간외 수당으로 명칭 변경이 있었는데요.
음. 음. 음.
이 명칭 변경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수당의 성격 자체가 변한 건 아니다.
음.
예, 수당의 성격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명칭만 이렇게 변동이 된 거다, 된 거여서 실질적인 변화는 없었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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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천오 년경부터는 어, 변경된 명칭에 따르면 시간외 근로수당의 성격일 가능성이 높다.
음.
네, 라는 것이었습니다.
음. 음. 아, 지금 말씀해 주셨던 그 포괄임금이나 고정오티나 뭐 근본적인 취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경우에 따라 이제 활용할 만한 여지는 있는데 너무 이런 게 이제 잘못 사용하다 보니까 오히려 정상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사업장까지 문제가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고용노동부에서도 이 포괄임금 오남용에 대한 근로감독을 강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근로시간에 맞는 임금 지급 이런 체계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판례 잘 소개시켜 주셨는데요. 앞으로 그러면 고정 오티 계약이 통상임금에 포함이 된다라는 뭐 지법 판례들이 많이 나올까요?
사실 수원지방법원에서 비슷한 판결이 하나 있었는데요.
음, 예.
이 판결에서는 고정적인 시간외 근로수당을 통상임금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사건도 아마 대법원까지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저희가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는 시켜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이 사건에서도 통상임금이 인정이 됐고요.
음, 음,
그렇다고 보면 법원에서 앞으로 계속 인정을 할 가능성도 있고 해서 법적인 리스크가 아마 계속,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 고정 오티의 통상임금 문제가 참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좀 현명하신 분이 나와서 이거 제대로 된 해법을 한번 <laughs> 제시해 주셨으면 어떨까.
네.
어, 김변이 이런 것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판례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내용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
고맙습니다.